상당히 좀 먹기 싫게 생긴 비주얼인데요. 물을 반 컵 정도 넣고 간장을 진짜 조금 넣었어요. 이렇게 이제는 아주 불고기다운 모습입니다. 그럼 저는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. 선크림까지 발라놨고요. 왜냐면 알바를 가는데 어, 열 시간을 있다 보니까 파데 이런 거를 바르면 너무 피부가 힘들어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선크림만 바르고 가줄 겁니다. 이제 팩트를 바를게요. 전체적으로 발라줍니다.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좀 이렇게 피부가 안 좋아 보여도 이해 부탁드리고요. 눈이 짝짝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쌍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입술부터. 오늘은 평소에 쓰는 제품으로 해줄 거고요. 이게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다가 때를 보니까 영상 안 올린 지도 이 주 됐고 메이크업 찍는 거는 또 두 달 만이더라고요. 근데 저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그 일하는 곳에. 이 정도로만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턱 쉐딩은 원래 안 하는데요. 오늘은 제가 하도록 할게요. 진짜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이게 꾀가 생겨가지고 프라이머를 발라줄 거예요. 새로 산 거 몇 번 써봤는데 좋은지 잘 모르겠고요. 지속력을 확인을 안 하고 제가 자꾸 지우고 이래가지고 블러셔를 발라볼게요. 요거. 화장을 너무 안 하니까 하고 싶어가지고 알바 갈 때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해주고요. 제가 봄브라이트일 것 같다는 댓글을 봤어요. 그걸 보니까 더 궁금한 거예요. 퍼스널 컬러 받으러 가보고 싶어요. 근데 또 그게 비싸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톤을 알아두면 좋잖아요. 그리고 저는 이거 같다라는 톤을 딱 듣지 못하고 되게 여러 가지를 많이 듣는 그런 타입이라서 누구는 여쿨 같다고 그러고 누구는 그 댓글처럼 봄브라이트 같다고 하신 분도 계시고 그냥 웜 톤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쿨 톤 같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. 제가 아직 하울을 못 찍었긴 한데요. 미리 먼저 보여드리는 네이키드 미니 팔레트고요. 큰 거는 가지고 다니기도 좀 그렇고 이미 투페이스드 제품이 있어가지고 좀 사기가 그랬는데 이렇게 미니가 딱 있더라고요. 이런 컬러거든요. 제가 쌍테를 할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먼저 바를게요.
핑크로 좀 더 진한 컬러로 이걸로 이제 쌍테를 붙여줄 거예요. 여기는 붙일 필요가 없긴 한데 여기만 붙이면 이상하니까 둘 다 붙일게요. 다이소에서 파는 쌍테고요. 통째로 붙여볼게요. 오랜만에 속눈썹 사볼까 했거든요. 새로 나온 게 있더라고요. 좀 되긴 했지만 저번에 망한 게 생각나서 저 속눈썹이 진짜 안 올렸거든요. 이렇게 쌍테를 붙여주고 이제 마스카라 해줄 겁니다. 세탁기 소리가 여기까지 너무 잘 들리죠? 저번에 메이블린 거 샀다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. 안 좋은 건 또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서 또 뭘 살까 고민 중이에요. 원래 이번 주에 사진을 다시 찍으려고 했어요. 이제 어느 정도 머리가 많이 길어서 그런 김에 다시 찍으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되게 일찍 일어났어요. 알바 가기 전에 모든 걸 다 끝내고 가려고. 근데 너무 귀찮은 거예요.
또 일곱 시에 일어났거든요. 그래서 밥도 미리 먹어두고 막 그랬는데 화장하기도 귀찮고 씻기도 귀찮고 이래가지고 결국에는.
다음 주 주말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잘하면 평일에 갈 수도 있고. 오라메리스 제품인데 여행 가는 사이즈? 그런 걸로 나온 건데 스틱 섀도우거든요. 뭐 앞부분이랑 힘을 빼고 애교살 부분에 눈덩이 부분도 살짝 쌍테 라이너를 다시 샀어요. 잃어버렸었다가 없으니까 또 불편하더라고요. 비싸지도 않고 해서 다시 구매했습니다. 쌍꺼풀 끝에를 앞트임. 얘로 앞트임 하기는 좀 힘들어요. 이거 젤리 스틱인데 이걸로 한번. 어, 너무 많이 발렸다. 아이라이너를 그려줄게요. 어떻게 그리지?
이거 아이라이너도 새로 산 거예요. 키스미에서 새로 나온 건데 브러쉬가 단단해서 이게 그리기 쉬운 건가? 단단한 게? 립은 안쪽에 머리를 좀 해주고 올게요. 스타일링은 무슨 그냥 이렇게 넘겼습니다. 이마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넓어 보이죠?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급하게 헤어라인을 좀 빨리 채우려고. 약간 채워지지 않았나요? 머리를 묶어줍니다. 앞머리가 다 내려와요. 원래 노래 틀고 하는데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못 키고 있고요. 빨리 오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을 먼저 씻을게요. 밥을 해줘야 돼요. 쌀을 담아줬어요. 이제 할 게 좀 많은데 이제 햄은 소분을 다 했고 이제 다른 거를 한번 소분해볼 거예요. 밥이 다 돼가지고 밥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어, 뜨거워. 어머, 김 서렸어. 오늘이 딱 좋게 됐고요, 밥이. 미리 밥을 섞어놔야 됩니다. 저렇게 밥을 뒤집어 놔야지 나중에 좀 덜 뜨겁거든요. 그릇이 다 찌그러지기 때문에.
목이버섯. 그리고 이제 아까 불려둔 목이버섯을 해줘야 돼요. 이제 버섯이 마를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. 선크림은 유분이 엄청 잘 올라와요. 보통 오픈하는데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본브라이트 그거인 것 같다고 어떤 분이 그러셨다 했잖아요. 본브라이트 특징을 찾아보니까 눈에 색조가 많이 없는 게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 딱 이렇게 눈을 되게 연하게 했잖아요. 쌍테 붙이느라. 근데 이게 더 나은 느낌? 뭔가 이게 더 나은 것 같고 립은 살짝 더 핑크빛? 블러셔도 이것보다 살짝 더 핑크빛이면 더 나을 것 같아요. 나 진짜 본브라이트인가? 앞에 유리창이라 민망해서 제가 이렇게 잘 못 찍는 거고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. 버섯. 그러면 퇴근까지 몇 시간 남았냐면 일곱 시간 반 정도 남았네요. 일곱 시간 반 남은 거면 아직 출근 안 한 느낌이죠? 제가 피어싱 바꿨어요. 여기랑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. 얘랑 요거. 제가 팔고 있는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. 근데 이게 마지막 재고였는데 제가 썼어요. <laughs> 귀걸이도 이런 블링블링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귀걸이니까요. 아, 그리고 곱창 머리끈도 있어요. 들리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아까 나올 때쯤부터 배가 너무 아파요. 왜 그런지 모르겠네. 이번엔 또 다른 거를 할 거예요. 지금 시간이 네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시간이 꽤 많이 지났는데 지금 음식 하고 있거든요. 아홉 시부터 마감을 시작할 거고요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이 분입니다. 이런 화이트보드에 필요한 거를 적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그동안에 이거를 해주도록 할게요.
이게 뭘까요? 마스카라인가? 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음, 여러분 저는 이제 마감을 시작해 줄 건데요. 일단 앞뒤 홀을 먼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영상 켜고 하면 노래를 못 듣기 때문에 후다닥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바닥 청소를 먼저 못했어요. 그래서 일단 저거 데펴지는 거 기다리고 있고 <laughs> 설거지를 미리 해놓는 게 진짜 도박이에요. 그때 주문 들어오면은 닦은 거 다시 다 써야 되거든요. 그러면 진짜 하여튼 근데 제가 오늘 도박을 좀 해보려고 <laughs> 설거지를 미리 조금 해놨어요. 근데 제가 마감하는 거는 영상을 잘 못 찍을 것 같고 우선은 제가 중간에 다시 찍도록 할게요. 어, 열 시 사십오 분에 배달의 민족 그런 것들이 다 마감되거든요. 근데 지금 열 시 삼십 분에 주문이 들어왔어요. 저는 이제 다 끝냈고요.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이십육 분입니다. 불만 끄면 되고 보이시죠? 쓰레기통 비우고 여기 다 설거지들 된 거. 여기도 이렇게 한가득 있습니다. 바닥 청소도 다 했어요. 그러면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